오늘은 황태채와 무말랭이를 넣어서 한번 무침을 해볼게요. 김장김치 맛이 없어질 때 요새 든든한 밑반찬이 됩니다. 무말랭이 집에서 이렇게 태양열에 말리면 이렇게 색깔이 노릇끼리 해요. 네, 건조기에 안 말리고 비타민 씨가 더 듬뿍 들어가도록 말렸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예, 집에 고운 고춧가루 있으면 고운 고춧가루 쓰시고 없으면 그냥 굵은 고추 쓰세요. 고추장, 조청, 파마늘, 이렇게 설탕, 이렇게 이거는 다신물, 이거는 찹쌀가루 한 테이블 스푼 정도 있으면 돼요. 어간장하고 간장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말랭이는 바락바락 네 다섯 번 주물러서 깨끗이 씻어줍니다. 네 번을 깨끗이 바락바락 씻은 무말랭이는 한 이십 분 약간 미지근한 물에, 완전히 따뜻한 물 말고 찬물에서 약간 미지근한 물에 저는 이십 분 담글 겁니다. 저는 워낙 햇빛에서 오래 말려서 이게 꼬들꼬들해요. 그러니까 살짝 덜 말린 분들은 약간 덜 불리셔도 됩니다. 저는 이십 분 후에 예, 찬기만 약간 가셨을 정도예요. 이십 분 후에 다시 네, 양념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황태채는 아, 이것저것 없으시면 무말랭이만 하셔도 되고 황태채가 있으면 같이 조금 넣어서 하면 또 색다른 맛이에요. 황태채는 이거는 오래 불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넣었다가 바로 건져서 물기를 짜서 먹기 좋게 손질을 하세요. 먹기 좋게 조금 길게 찢어도 되고요. 가시가 있으면 조금 발라내시고요. 아니면 조금 이렇게 가늘게 찢어서 먹기 좋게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 자르신 거는 이렇게 조금 찢으, 찢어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시가 있는 게 있어요. 가시 있는 건 조금 이렇게 발라내시고, 먹다가 가시 걸리니까 발라내시고 먹기 좋게 이렇게 자르셔서 조금 무채도 가느니까, 무말랭이도 가느니까 조금 더 이렇게 이 정도로 찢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너무 큰 거는 이렇게 찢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신물 백오십 씨씨입니다. 찹쌀풀은 되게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납작하게 하나만 넣을 거예요.
네, 벌써 끓기 시작하네요. 잘 안 보여서. 네, 끓기 시작하면 한 삼 분만 끓여주고 불을 꺼주겠습니다. 네, 무말랭이는 이십 분 동안 담궈 놓은 겁니다. 이거는 무말랭이는 말린 정도에 따라서 조금 시간을 조금 물렁한 거 좋아하시면 조금 더 담그시면 되고요. 또 너무 자, 덜 마른 것 같이 살짝 마른 것 같은 거는 시간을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무말랭이는 이렇게 상태를 보시고 시간을 조금 네, 가감하세요. 그래서 저는 짜보겠습니다. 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런 거는 충분히 부들부들하게 됐는데 이 끝에 말린 거 이런 거는 조금 덜 마른 게 있어요. 저런 거는 몇 개 저는 뺐다가 요거는 조금 더 불려서 섞어 볼 겁니다. 그렇다고 만약 얘네들 놀, 저기 물렁해질 때까지 놓으면 또 너무 얘네들이 오돌거리는 맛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 볼게요. 맨 처음에 물엿으로 물엿 수북하게 두 개 넣습니다. 조청이에요. 조청이나 올리고당 두 개 넣습니다. 그리고 설탕은 이렇게 작은 거로 하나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한번 조물조물 해주시고요. 단맛이 배도록 먼저 해주고 하겠습니다. 네, 아까 끓인 다신물, 멸치 다신물에 찹쌀 하나 넣고 끓인 겁니다.
하나 넣어주시고요. 저는 파는 채를 썰었습니다. 마늘도 수북하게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전 고추장을 조금 넣을 거예요. 고추장을 수북하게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넣고 생강 있으면 생강가루, 생강즙이나 생강가루 조금만 넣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조금만 넣겠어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 있으면 섞어 쓰면 좋아요. 이럴 때 냉동실에 고운 건 조금 하나 믹서기로 곱게 갈아놨다가 곱게 물이 잘 들거든요. 이렇게 고운 거 하나, 굵은 거 하나, 둘, 셋. 액젓을 쓰면 좋아요. 요새 아, 어간장이 여러 가지 다 나와요. 이거는 홍게 어간장인데 이거는 하나, 세 개 넣을 겁니다. 둘, 수북하게 안 넣고 약간 못되게 세 개 넣고요. 일반 간장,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하나 넣겠습니다. 이것도 하나 수북하게 안 넣었어요. 약간 못되게 넣었어요. 이러고 이제 파락파락 비벼주면 끝이에요. 이게 생각보다도 이것도 무말랭이만 있으면 씻어서 다른 양념 준비하는 동안 물에 좀 담궈만 놓으면 금방 이것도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서 나중에 통깨하고 기름도 나중에 넣으시고 이렇게 새빨갛게 맛있게 잘 양념이 됐어요. 이렇게 너무 짜지 않게 하시면 네, 술안주도 좋고 밥 반찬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됐어요. 간만 보겠습니다. 아작아작. 음, 씹는 맛이 아작하고요. 이거는 약간 심심한 면이 있는데 황태채는 어떤가 맛보겠습니다.
황태채는 간이 더 잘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싱거워도 같이 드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싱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간장 조금만 일 티스푼 정도만 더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만족스러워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기름, 참기름 하나만 넣으시고요. 깨 있으면 깨 조금 넣으, 넉넉히 넣으세요. 통깨는 통깨 넉넉히 넣으시고 잣 같은 거 있으면, 집에 견과류 있으면 같이 넣어서 드세요. 저는 또 잣이 조금 있어 갖고 이렇게 넉넉히 넣어서 살살, 아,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이래서 정말 김치 맛 없어질 때 이때 딱 한번 같이 하셔서 네, 드시면 정말 맛있는 황태, 황태채 무말랭이가 완성이 됩니다. 네, 다 됐어요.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양이 꽤나 많아요. 그래서 충분히 일주일 동안은 네, 이거 일주일 이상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파채도 이렇게 길이로 썰어서 네, 골뱅이 무치듯이, 여기다가 골뱅이 있으면 골뱅이만 넣어서 이렇게 해서 드셔도 맛난 식재료가 되겠습니다. 훌륭한 반찬이 되겠어요. 네, 무말랭이, 황태채 무말랭이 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영양도 가득한 무말랭이, 갱년기 예방에도 좋은 무말랭이 무침 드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